날씨가 좋은 요즘 주말에 근처 백화점이나 아울렛 나들이 많이들 계획하고 계실 텐데요. 방문 전에 꼭 알아야 할 할인 방법 지금 바로 안내드릴게요. 바로 해당 백화점에서 사용할 수 있는 상품권을 이용해서 할인받고 쇼핑하는 방법입니다. 백화점이나 아울렛에 가기 전에 주변의 상품권 매입, 판매업체를 방문해서 필요한 만큼의 상품권을 구매하시면 되는데요. 백화점 상품권 평균 할인율은 2%에서 4% 내외로 시장 상황, 매장 위치에 따라 상이할 수 있고 상품권 권종마다 할인율은 다르니 방문 전 미리 업체 홈페이지나 고객센터를 통해 확인 후 내방하시면 된답니다. 명품 가방이나 시계 등 고가의 상품을 구매한다면 할인폭이 크기 때문에 현명한 소비를 하고 계신 분들에게 상품권 할인 구매는 필수 코스 중 하나로 손꼽힙니다. 3.2% 할인받아 상품권을 구매하고 1,000만 원짜리 시계를 결제했다면 32만 원의 할인을 받은 셈이니 현금으로 쇼핑 예정이라면 당연히 상품권을 미리 구매해서 할인받고 쇼핑하시는 게 좋겠죠? 상품권은 사용처에서 현금과 동일한 가치로 상품권 결제를 한다고 해서 다른 할인은 못 받는 게 아니라 브랜드에서 자체적으로 진행하고 있는 할인도 중복 적용 가능하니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바일 상품권 전문업체 바다상품권에서도 지류 상품권을 취급하고 있어 파주에 위치한 신세계 프리미엄 아울렛이나 파주 프리미엄 아울렛에 방문 예정이신 분들은 미리 고객센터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백화점이나 아울렛 할인 방법을 알아보았는데요. 이번 주말에는 상품권 할인받고 백화점 아울렛 나들이 어떠신가요? 매장 방문이 어렵거나 시간이 부족하신 분들은 모바일 상품권 온라인 거래도 가능하며 고객센터로 연락하시면 전문 상담원이 1대1 상담을 해드리고 있기에 매장에 방문하지 않으시더라도 빠르고 편리하게 상품권 판매, 구매하실 수 있어요. 앞으로 더욱 실용적이고 알뜰한 상품권 정보로 돌아올게요. 정보가 도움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